첫 번째 요리는 뭔가요?
아, 첫 번째 요리는 저는 이 무를 이용해서 이 면을 만들 겁니다.
네. 네. 헉, 무로 면을 만든다고요?
네. 네, 맞아요. 맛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야무지게 만들게요.
네.
자.
<laughs> 오늘의 주인공이죠.
자, 무!
무.
그런 말 아세요? 이게 무가 이 배보다 맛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맞아요. 어쩔 때 그럴 때 있어요, 진짜.
어, 진짜로?
특히 겨울무 진짜 맛있죠.
맞아요.
네.
겨울무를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어렸을 때 제가 아르바이트를 갔었어요.
네. 네.
아저씨가 막 무를 까먹는 거예요. <laughs> 기다리면서.
어! 우리 아빠가 그렇게 무를 까먹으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무를 막 까먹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그래서 계속 보고 있어요.
어, 나 진짜 나 그 얘기 생각났는데. 응.
그러니까 어, 이거는 배보다 맛있어.
네. 우리 아빠 아니에요, 그거?
아, 진.
<laughs>
<laughs> 아, 결국에 다 드시고 가셨어요.
좋은 물을 고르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아, 아, 일단 무를 딱 보면은 녹색이랑 흰색이 딱 나눠져 있는 거.
네. 아, 그렇군요.
요게 좀 좋은 거예요.
네.
여기는 좀 좋은 거고, 같은 크기일 때는 좀 더 무거운 거.
무거운 거.
그래야지 속이 꽉 찬 거예요. 이, 어, 최대한 무거운 거를 사시면 돼요.
아, 무거운 거. 네. 어,
자, 이제 무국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무를 국수를 어떻게 만들까?
무국수.
어떻게 만들까요?
국수처럼 이렇게 잘라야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네, 국수 모양으로.
맞아요. 그래서 채칼을 한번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아, 채칼을.
예. 어우. 저도 한번 그걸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우와, 되게 잘한다. 우와. 셰프 맞네.
뭐 이런 거 가지고.
아니, 지금 시작하고 처음으로 이렇게 셰프 같은 모습을 봤어요.
예. <laughs> 아, 그래요?
아이, 진짜 살짝 의심하긴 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오늘 좀 잘못됐나 싶었는데 <laughs> 제대로 오셨네.
아, 제대로 왔습니다.
보니까.
예.
음. 우와.
봐봐요.
어때요?
아,
좀 저는 칼국수 같은 느낌이고, 네, 셰프님은 소면 같은 느낌이에요.
아, 뭐, 그래도 되죠. 아, 맞아요. 음. 네. 아, 근데 이게 있어요. 이게 면이 꼭 굳이 얇게 안 해도 돼요.
그죠? 진작 말씀해 주시지.
아, 그러니까요. 방울양배추 껍데기를 한번 까주세요.
아, 껍데기 까나요?
네, 껍질은 좀 질길 수가 있어서 자르고요.
네.
반 정도 잘라주세요.
반이요.
반. 뒤에 아스파라거스 뒷부분 흰색 있죠? 그건 좀 잘라내주시고, 딱딱하니까 껍질을, 네, 이거 벗겨줘야 돼요.
네. 잘라내나요? 아. 음, 이거 왜 벗기죠?
이게 이 섬유질이 있어서 질겨요.
오.
자, 작게 좀 잘라주시고.
살짝 데쳤다가 얼음물 샤워를 할 건가 봐요.
음. 네. 그렇죠. 그런 것도 아시잖아요. 그죠?
그럼요. 얼음물 샤워를 하면은 오버쿡을 막아주죠.
와, 맞아요.
자, 그리고 야채 저는 씹히는 거 좀 좋아해요.
색이 너무 예쁘네요.
그죠?
네.
사귀실래요?
아, 얘랑요?
네.
제가요? 지금 어떻게.
<laughs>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우리 코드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죄송해요. 이제 양파를 한번 잘라볼게요.
네.
어떻게 자르면 좋을까?
어, 미리 생각을 안 해오신 거예요?
아, 지금 생각한 요리야, 요리를. 자, 그냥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네모나게 잘라주세요.
아, 그렇게. 네.
다이스라 그러죠? 요만큼만. 베이컨 잘라야 돼요.
아, 베이컨도 들어가나요?
앞에 베이컨 있어요. 예.
오.
자, 이제 요리는 팔십 퍼센트 완성이 됐습니다.
팔십 퍼센트.
olive 좀 둘러주시고, 네.
지금 올리브유를요, 일단.
그 다음에 버터 반덩이 넣어주세요. 버터.
반덩이.
전 베이컨 먼저 볶다가, 자, 마늘 요거 물에서 건져주세요.
아, 건져서 물기를 좀 뺄까요?
네. 네.
아, 손 너무 시렵네요.
그죠? 아, 표정이 너무 시려서 지금.
아, 손 너무 시려.
<laughs> 잘 볶고 있어요?
네.
아주 잘 볶고 있습니다. 그레이트!
그레이트!
어우, 냄새 너무 좋아. 여기에 이제 닭 육수를 넣을 겁니다. 자, 무국수를 넣어줄게요.
네. 근데 만약에 닭 육수가 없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요새 치킨 스톡 제품 팔잖아요.
네, 마트 가면 팔더라고요.
어, 맞아요.
이렇게 큐브처럼 생긴 거.
그걸로 하셔도 돼요. 무의 맛이 국물에 좀 빠지거나 이제 맛이 배기면 굉장히 맛있어집니다.
오! 너무 맛있겠다! 이걸 무라고 누가 생각하겠어요.
아무도 생각 못하죠. 보세요. 이거 먹을 때 뚱뚱한지.
우와, 우와, 완전 국수다. 어, 침 넘어갔어, 방금.
먹어라.
어, 되게 맛있게 드신다.
음. 그죠? 국수 같죠?
음!
<laughs>
국수야!
그죠? 재밌죠?
네!
재밌죠?
와, 재밌어요.
그리고 재밌어요.
근데 소고기 뭇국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맞아요.
근데 훨씬 더 가볍죠.
어. 음.
음. 맞아, 이 소리, 이런 소리가 난다니까?
저도 땡기거든, 이럴 때.
음.